395년에 로마는 동서로 분열되었는데 이때 서쪽 절반을 바꾸어버린 사건이 게르만족의 대이동이다. 476년에 용병대장 오도아케르는 서로마 제국의 두살배기 황제 로물루스를 폐하여 제국을 멸망시키고 동로마 황제 제논의 신하가 되었다. 게르만족은 원래 발트해 연안에서 발원한 민족으로 켈트족을 따라 남하하면서 3세기경에는 용병 또는 농민 자격으로 로마 국내로 이주하는 사람이 많아졌다. 4세기 후반에는 아시아계 유목민 훈족의 침입으로 유럽의 게르만 민족이 대이동을 하게 되었다. 반면에 흑해 북쪽의 곡창지대와 이어져 있는 경제도시 콘스탄티노플을 수도로 하는 동로마 제국은 유스티아누스 황제 국가와 교회의 우두머리 때 옛 로마 제국 영토를 대부분 회복하고 재정과 군사면에서 비교적 안정되어 천년이나 긴 세월 동안 비잔틴 제국이라는 이름으로 존속할 수 있었다. 유스티아누스 황제는 성 소피아 성당 건축, 유스티아누스 법전 로마법 대전을 편찬하였다. 로마네스크 양식 11세기은 돔과 원형아치, 고딕 양식 12세기은 첨탑, 둥근아치형 천정이 특징이다. 비잔틴 제국의 군사제도는 군관구제, 둔전병 제농민에게 군역의 대가로 토지를 주었다. 481년에 클로비스는 메로빙거 왕조 프랑크 왕국을 창시하고 로마 제국이 이단시해온 아리우스파에서 아타나시우스파로 개종하고 과거 로마의 귀족 및 로마의 교회와 제휴하여 힘을 키워나갔다. 프랑크 왕국은 게르만족이 통치하는 로마 제국으로 간주되어 제권은 프랑크 왕국이, 교권은 교황이 분담하는 성과 속 두 개의 중심을 가진 중세 서유럽 세계가 탄생하게 되었다. 프랑크 왕국은 카롤루스 대제 때에 궁정학교를 세워 학문을 부흥하며 옛 로마 제국의 영토를 대부분 회복하고 서로마 제국의 황제로 대관하게 되었다. 프랑크족은 재산을 분할해서 상속하는 관습이 있었다. 카롤루스 사후에 베르댕 조약과 메르센 조약을 거쳐 왕국은 현재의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세 나라로 분리되었다. 특히 동프랑크 왕국은 신성로마 제국 독일로 바뀌어 1806년 나폴레옹에 의거 해체될 때까지 다른 여러 왕국에 군림하는 권위를 가졌다. 1453년 오스만 제국 투르크의 공격해와서 콘스탄티노플은 함락되고 비잔틴 제국은 멸망했다. 콘스탄티노플은 파괴되지 않고 이스탄불로 이름만 바뀌어 오스만 제국의 수도가 되었다. 동로마 제국의 황제 레오 3세의 성상숭배 금지령으로 로마 가톨릭 서유럽과 그리스 정교동 유럽, 수장은 비잔티움 황제로 분리되었다. 카노사의 굴욕 1077년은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 하인리히 4세가 성직자 임명권 문제로 교황 그레고리우스 7세에게 대항하여 파문당하자 영주들이 파문을 빌미로 왕권에 도전하려고 함으로 3일 동안 카노사성 앞에서 빌어 용서를 받은 사건이다. 브롬스 협약으로 교황이 서임권을 차지했고 교황 인노켄티우스 3세가 영국 존왕을 파문함으로써 교황권이 절정에 이르게 되었다.
노르만족 바이킹은 9세기 말부터 11세기 중엽까지 유럽 각지로 침략하여 왕국을 건설하고 유럽 봉건사회 성립을 촉진하였다. 이때 지금의 영국에도 노르만 왕조를 세웠고 키예프 공국은 나중에 러시아의 기원이 되었다. 11세기 후반 이슬람 세계의 패권을 쥔 투르크의 셀주크 왕조는 비잔틴 제국의 소아시아를 침입하여 그리스도교와 이슬람 양교도의 성지인 예루살렘을 점령했다. 투르크의 기세에 눌린 비잔틴 황제는 로마 교황에게 구조를 요청하고 요청을 받은 교황 우르바누스 2세는 1095년 남프랑스의 클레르몽에서 공의회를 열고 1096년 여름에 원정을 개시했다. 그 후 13세기까지 200여 년 동안 7차례에 걸쳐 십자군 원정이 계속되었다. 제4차 원정 때에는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하였다. 십자군 원정으로 교황권은 쇠퇴하고 왕권이 신장 영주 기사계급에 몰락되었으며 베네치아, 제노바 등 도시가 발달하였다. 동방무역, 상공업 발달, 장원해체. 십자군 원정 이후 유라시아 규모의 도시 네트워크가 완성되어 유럽의 상업은 더욱 발전되었고 북쪽에서는 함부르크를 중심으로 한 한자동맹이 결성되었다. 한자는 상인조합이라는 뜻. 아비뇽 유수교황권의 쇠퇴는 성직자 과세 문제로 대립하여 교황이 프랑스 왕의 지배에 들어갔다. 아비뇽과 로마에서 각각 교황 선출로 교회의 분열이 시작되었다. 그 후 콘스탄츠 공의회에서 로마 교황으로 통일되었다. 영국 프렌테저넷 왕조의 왕은 프랑스 서쪽 지역을 반이나 지배하는 프랑스 최대의 귀족으로 프랑스 통일에 장애가 되었다. 영국왕 에드워드 3세는 모친이 카페 왕조의 출신임을 내세워 자신에게 왕위 계승권이 있다고 주장하며 1339년 프랑스를 공격했다. 이리하여 단속적으로 100년 이상 지속된 100년 전쟁이 일어나고 프랑스를 전장으로 하여 영국에게 유리하게 진행되었다. 영국의 승리로 전쟁이 끝날 것 같이 보이던 때 17세 소녀 잔다르크가 등장하였다. 그녀는 프랑스군의 사기를 진작시켜 프랑스가 승리하고 영국을 철수시켜 백년 전쟁은 막을 내리고 영국은 대륙의 영토를 잃고 섬나라가 되었다. 이어서 영국은 장미 전쟁 랭카스트가 대요크가의 왕위 쟁탈전이라는 내전에 휩싸였다. 십자군 전쟁, 백년 전쟁, 장미 전쟁 후 귀족과 교회의 힘이 약해지고 왕권은 더욱 더 강해졌다. 르네상스는 14세기부터 16세기에 걸쳐 전개된 신문화운동으로 이탈리아 여러 도시에서 시작하여 유럽 각지로 번져나갔다. 르네상스의 배경은 도시화와 경제 발전, 그리고 피렌체의 금융업자 메디치가로 대표되는 대상인의 등장이었다. 또한 이 시기는 이슬람 세계로부터 새로운 학문과 기술이 들어와 유럽 사회가 큰 변화를 겪은 시기이기도 하다. 르네상스의 주도적 정신은 휴머니즘 인본주의로 그리스 로마의 정신이 되살아났다는 것이다. 이탈리아 르네상스는 문학과 미술 중심으로 발달 심미적, 세속적하였고 북유럽 르네상스는 종교적 사회 비판적 성격이 강하다.